안녕하십니까, 다솔 대물팀장 정유 김호성입니다. 오늘은 저희 다솔낚시마트에서 개발한 브랜드인 다솔라이징 제품 중에 파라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파라솔은 먼저 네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이 보이시는 디자인인데, 이 디자인은 인터넷 공모를 통해서 총 구백사십 건의 댓글 중에 오백 건의 압도적인 투표율을 보인 디자인입니다. 두 번째는 제품의 원단인데, 제품의 원단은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일 층, 일 층과 이 층 형태로 좀 이 단 구조로 되어 있는데, 이 단 구조 모두 다 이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천이. 그래서 자, 파라솔을 사용할 때 비가 많이 오거나 햇볕이 강할 때 비를 막는 효과가 뛰어나고, 자외선 차단율은 기존 자사 제품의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된 제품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이 주머니입니다. 케이스. 케이스는 총 장우산 방식으로 제작이 되었고, 기존의 파라솔 주머니들은 자크 형태로 되어 있어서 파라솔을 다시 집어넣고 자크를 잠갔을 때 잘 안 잠기고 자, 파라솔에 자크가 끼어서 불편한 그런 사항이 되게 많았는데, 이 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주머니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넣고 빼기가 아주 편하고, 먼저 사용할 때 쉽게 넣는 방법은 파라솔을 접어서 넣기 전에 먼저 이 봉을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파라솔을, 우산을 집어넣으면 넣기가 참 쉽겠습니다. 마지막은 이 제품의 원, 재질인데, 재질은 먼저 아래 보이시는 아랫봉은 튼튼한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있고, 또 사출 부속들을 사용하였습니다. 그래서 더 완성도를 기하였습니다. 네, 다음은 구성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구성품은 이 보시는 우산 부분, 이 우산 부분이 있고 아랫봉이 되어 있는데, 이 아랫봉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밑에 면에 이 삼지창을 사용할 수 있게끔 나사 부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총 고정하는 고정 부분과 핀을 걸 수 있는 구멍이 세 개가 있고, 이 소재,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삼지창이 하나 포함되어 있고, 이 바람에 파라솔이 돌아가거나 날리지 않게 고정할 수 있는 끈과 텐트팩이 세 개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파라솔은 총 이 겉에 주머니 안에 속주머니가 따로 준비가 되어서 비가 많이 오고 물이 젖었을 때 안에 이중으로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고, 사용하시다가 지형에 따라서 삼지창을 사용 못하는 지역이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이 두더지를 또 구매해서 추가로 구매해야 되는 품목이고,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게 돼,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번에 저희 다솔낚시마트에서 새로 제작한 다솔라이징 일본 잇본승부 파라솔에 대해서 알아보았고, 이 잇본승부 파라솔과 즐거운 낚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